네, 반갑습니다. 건강원기계몰사이언스 이천이십 년 구월 일일 구지뽕즙 열매 가공하는 것을 주제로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원기계몰사이언스 유튜브 방송 시청을 감사드리면서 방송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지뽕즙을 삼십 킬로그램를 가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고객께서는요, 저희 업소에 삼 년째 오시는 고객이 되겠습니다. 구지뽕을 드디어 이천이십 년, 어, 채취를 해서 깨끗이 세척을 해서 저온창고 보관했다가 갖고 오셨습니다. 삼십 킬로그램 건강원서 중탕 기준이죠. 삼십 킬로그램 사만 원 받겠습니다. 자, 중탕을 하는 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양파즙 할 때보다 물을 두 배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구지뽕즙이 착즙도 잘 안되고 즙이 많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양파 가공할 때보다 두 배로 물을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가공하는 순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지뽕 열매 백 퍼센트를 투입하고요. 물은 양파 가공할 때 두 배로 넣고요. 일 점 육에서 소화를 한번 주고요. 소뚜껑에 있는 에어 밸브를 열어서 완전히 에어를 배출한 후에 다시 한 번 더 일 점 육으로 소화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소화를 두 번 주고 난 뒤에요. 에어를 다 빼시고 한 시간 다시 세팅을 해서 점화를 하고 소뚜껑 에어 밸브가 열렸나 확인하시고요. 가스불 하나 큰 거를 잠그고 적은 불로 백 도로 무압으로 순환식으로 한 시간 가공하겠습니다. 한 시간 가공해서요, 이제 착즙을 하는데요. 유압기에서 부직포 두 장을 사용하시고요. 쉽게 착즙을 하시려면 부직포 소짜리 한두 장 더 넣으셔서 착즙을 하시면 훨씬 쉽겠습니다. 유압기에서 착즙을 하시고요. 건강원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들통 다이 버너에서 백 도 이상 충분히 살균한 후에 깨끗이 세척된 포장기 청소 밸브를 다시 한번 열어주시고 청소 스위치를 켜서 혹시 남아있는 습기를 제거하시고요. 투입 후에 한두 봉 버리고 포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가공을 하시면은요, 상온에서 일 년간 보관이 가능하고요. 섭취 방법은 식전 식후 상관없이 하루에 두세 봉 편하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구지뽕즙 선호층은요, 당뇨 혈압 있으신 분들이 많이 선호를 하고 있어요. 또는 건강 예방 음료로 많이 드시고 있습니다. 구지뽕즙도 많이 하는데요. 구지뽕 뿌리, 뿌리, 가지, 잎도 같이 가공 많이 하고 있습니다. 구지뽕 전체를 가공해 놓은 경우도 있고요. 오늘은 열매를 가공해 보았습니다. 아무쪼록 구지뽕즙을 가공하는데 소화를 두 번 준다. 에어 밸브를 열고 한 시간 또 무압으로 데린다. 이 점 꼭 기억하시고 구지뽕즙을 가공하실 때 좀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겠습니다. 건강원기계몰 사이언스에서는 건강원 기계 구입 하나로 건강원 창업에서 허가, 경영, 약초 첨가물, 중타 노하우까지 평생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건강원기계몰 사이언스 방송을 시청하시다가 포장기 에이스 방법, 각종 중탕 가공하는 방법 또는 중탕을 섭취해야 되는데 궁금한 점 공일공 육육일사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 드리겠습니다. 저 어제요, 건강원기계몰 사이언스 유튜브 방송을 시청하시다가 나이 좀 드신 어르신께서 전화가 왔어요. 어, 이것저것 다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포장지 어, 칼날을 잘라지는 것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도 물어보셨어요. 제가 친절히 알려드렸지만 또 이렇게 궁금하거나 또 의문스러운 사항이 있으면 아무 때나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르신. 어, 전화번호 공일공 육육일사 이육육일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건강원기계몰 사이언스 유튜브 방송 시청하시다가요, 어, 구독, 아, 구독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또 이렇게 재생 목록 항목이라고 있어요. 거기 들어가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할 때 쉽게 방송을 이렇게 시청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 아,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건강원에 필요한 모든 궁금증 아, 상담 전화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소식이 하나 있어요. 저희 건강원기계몰 사이언스에서 어, 오픈을 해갖고 건강원을 한 오 년 하셨어요. 근데 건강원이 잘 됩니다. 근데 한 단계 발전을 해갖고 식품 공장으로 지금 준비 중에 있어요. 근데 그 식품 공장이 이제 이렇게 오픈하게 되면 그 에이비씨 주스를 지금 많이 생산하고 있어요. 에이비씨 주스는 어, 스파우치 포장기로 이렇게 포장을 해요. 스파우치 포장기. 그리고 이번에 확장을 하면서 스탠딩 포장기 공업용을 쓰는데요. 어, 수위 조절기를 달아서 교반기에서 자동으로 약물이 이송되게 하고요. 나린기도 달고 은박지 파우치도 동판을 떠서 이렇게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교반기도 사용을 할 거고요. 어, 여러 가지로 건강원보다는 조금 어, 차별화된 그런 오픈인점이 되겠어요. 제가 이제 또 거기도 기계를 납품하게 되면 기계를 또 영상으로 쫙 찍고요. 또 제품 어, 생산하는 과정도, 과정도 영상으로 찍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렇게 공유하도록 준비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건강원 창업을 준비 중이신 분, 건강원 기계가 필요하신 분, 건강원 집이 궁금하거나 건강원 집이 필요하신 분 공일공 육육일사 이육육일로 상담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요, 어, 저 조금, 어, 저희 익산에 조금 떨어진 지역에서 이천만 원으로 창업 한번 해보시려고 준비 주신 선배님이 계세요. 그 선배님 점부가 어느 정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 또 한번 어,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건강원기계몰 사이언스에서 함께 출발하시면 건강원 하시는데 순조롭게 잘 진행될 겁니다. 이천만 원 가지고 창업을 해서 건강원을 쉽게, 중탕을 쉽게, 고객이 원하는 맛을 내게 편리성을, 중탕 노하우를, 약초 첨가를 모든 걸 쉽게 할 수 있도록 건강원기계몰 사이언스에서 모든 것을 자문해 드리겠습니다. 무료로. 자, 익산에서 좀 떨어진 어, 이천만 원 가지고 창업을 준비하시려고 하시는 선배님, 어, 건강원기계몰 사이언스에서 함께 에, 출발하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자, 오늘 방송도요, 건강원에 관련된 정보, 건강원 창업에 관련된 정보, 건강원의 집에 관련된 정보 이렇게 함께 나눴습니다. 전국의 건강원 업주 사장님, 그리고 또 농가에서 건강원 기계를 갖고 있으신 분들, 또는 식당이나 가정에서 건강원 중탕기라든가 건강원 포장기를 가지고 가공하시는 분들, 건강원기계몰 사이언스에서 시청하시고요. 도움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건강원기계몰 사이언스는 건강원에 관련된 모든 정보를 쉽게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것입니다. 자, 건강원기계몰 사이언스가 앞으로도 좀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구독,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지뽕즙 열매를 중탕을 한다. 삼십 킬로그램 기준이 되겠습니다. 세척된 후지뽕 열매를 중탕기에 투입을 한다. 물을 양파 가공할 때 두 배를 넣는다. 오, 압력을 일 점 육, 온도를 백육 도 정도 주고 소화를 준다. 소화를 완전히 김을 뺀 다음에 에어 밸브를 열어서 김을 완전히 뺀 다음에 다시 압력을 백육으로 영 점, 어, 일 점 육으로 또는 온도를 백육 도로 다시 한번 가열해서 압력을 모두 배출한다. 그리고 다시 솥뚜껑 에어 밸브를 열고 한 시간 세팅하고 백 도로, 백 도로 온도식은 백 도로 한 시간 가공하고요. 압력식은 큰 불 가스 버너를 잠그고 작은 불로 한 시간 무압으로 순환식으로 가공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그랬고요. 자, 유압기에서 착즙을 하실 때 부직포 두 장 사용하시고요. 편리하게 하시려면 유압포 작은 거 한두 장 더 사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드렸고요. 이제 들통 다이에서 백 도 이상, 오 분 이상 살균해서 포장하시면 상온에서 일 년 보관 가능하고요. 섭취 방법은 하루에 식전 식후 상관없이 두세 봉 편하게 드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선호층은 당뇨 혈압 있으신 분 또는 건강 음료가 필요하신 분들이 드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후지뽕 열매도 가공하지만 후지뽕 뿌리, 후지뽕 가지, 후지뽕 잎도 역시 함께 가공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후지뽕은 우리가 옛날에 아, 뽕이라고 뽕, 뽕, 후지뽕, 구지뽕 여러 용어가 있는데요. 우리가 그 후지뽕, 후지뽕, 후지뽕 뿌리, 뽕뿌리, 그래갖고 상지, 상피, 뭐 이렇게 상지, 뭐 나무, 뽕나무. 그래서 우리가 예전부터 뽕나무 잎, 뽕나무 가지, 뽕나무 뿌리 이렇게 약초로 많이 활용해왔던 제품인데요.
구지뽕을 요즘 어, 귀농에서 많이 심고요. 또 약초로 사용하려고 구지뽕을 많이 심습니다. 근데 구지뽕은 가시가 있는 구지뽕도 있고 또 가시가 없는 구지뽕도 있고 그래요. 근데 이제 그 재배한 농가 따라 특성이 다, 다 다르겠습니다. 그러나 모두 다 건강원에서 즙으로 가공할 수 있는 구지뽕, 후지뽕, 어, 가시가 있든 없든 다 가능하겠습니다. 건강원에서 가공할 때 가공료는요, 지역마다 틀려요. 보통 사만 원에서 한 육만 원 사이 될 겁니다. 어, 지역마다 틀립니다. 그 지역 요금에 따라 하시면 되겠어요. 어, 최하 사만 원, 한 육만 원 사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또 건강원기계몰 사이언스 유튜브를 끝까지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건강 또 조심하시고요. 또 코로나 요즘 아주 무섭잖아요. 또 이렇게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을 감사드리며 오늘 방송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